안녕하세요. HUBS 고송입니다. 저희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 열사를 기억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2020년은 전태일 열사가 서거한 지 50주기가 되는 해입니다. 50주기를 맞이하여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근로기준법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노동인권은 잘 보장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이 땅에 부당한 대우를 받는 노동자가 사라지기를 소망해봅니다. 그럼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을 기억하다 시작하겠습니다. 1부 그의 시간을 기억하다. 이번 시간에는 전태일 열사의 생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년 전태일은 너무나도 가난한 나머지 다니던 초등학교를 중퇴하고 17세 무렵 무일푼의 몸으로 상경해 청계천 평화시장 피복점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이른바 시다라고 불리는 재단 보조로 취직하게 되는데요. 이후 재단사로 일하던 중 재단 보조 여공들의 열악한 노동 환경과 박봉, 폐렴과 같은 질병으로 시달리는 모습을 보며 노동현실의 타파와 개선을 위한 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근로기준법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그는 그 내용을 독학하려 했으나 기준법 전문이 국한문 혼용인지라 도통 내용을 알 수 없었다고 합니다. 대학을 나왔더라면 또는 대학을 다니는 친구라도 있었으면 알 수 있었을 텐데 라며 한탄을 했다고 하죠. 전태일 평전을 통해 알려진 그의 이러한 생각은 당시 대학생들에게 현실 참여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하는 큰 영향을 끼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해설서를 구입하여 밤낮을 안 가리며 읽었다고 합니다. 말이 해설서이지 여전히 법률 용어 투성이었기에 초등학교 중퇴학력의 전태일에겐 정말 힘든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던 광식이 아저씨라고 부르는 나이든 대학생을 자주 찾아가 용어의 뜻을 묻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해설서 한 페이지를 읽는데 하루를 꼬박 세운 적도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읽어낸 근로기준법상의 내용과 현실의 괴리를 절감한 그는 1969년 6월 평화시장 최초의 노동운동 조직인 바부회를 창립하여 현재 근로조건의 부당성을 알리고자 노력합니다. 그러나 봉제 공장주들에게 밉보인 전태일은 직장에서 해고된 후 더 이상 평화시장에서 일을 할 수 없게 되어 한동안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며 지내야 했습니다. 인간을 물질화하는 시대, 인간의 개성과 참 인간적 본능의 충족을 무시당하고 희망의 가지를 잘린 채 존재하기 위한 대가로 물질적 가치로 전락한 인간상을 증오한다. 1969년 겨울 전태일이 작성한 일기 중. 그렇게 1970년 재단사로 취직돼 다시 평화시장으로 돌아온 전태일은 이전 바보회 활동을 같이 하던 친구들을 규합하여 삼동 친목회를 조직했습니다. 청계천 피복 공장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벌인 노동 실태 설문조사 결과를 노동청에 제출하기도 했는데요. 이것이 경향신문에 실리며 주목을 받은 후 사업주들과 협의를 벌이기도 했으나 현실의 장벽에 막히는 바람에 무산으로 돌아가는 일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정계와 재계에서는 그들의 활동에 사회주의 조직이라 빨간 딱지를 붙이고 노동자들이 이러한 움직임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조직적으로 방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시 한국에는 비록 그럴싸한 근로기준법은 있었으나 너무나도 형식적이었으며 감독 관청도 전혀 이를 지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깊은 좌절과 비애를 느낀 전태일은 결국 죽음으로 그 뜻을 알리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1970년 11월 13일 청계천 앞에서 노동자들의 집회 중 구호를 적은 플랜카드가 경찰과 고용주 측에서 동원한 패거리들에 의해 찢겨지고 짓밟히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전태일은 평화시장에서 온몸에 휘발유를 끼얹고 자신이 직접 자기 몸에 불을 붙여 이 사회에서 형식에 불과한 근로기준법 화형식을 갖고 자신도 그 불에 함께 타들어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전태일은 그의 손에 들린 근로기준법전과 자신을 태우면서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일요일은 쉬게 하라. 노동자들을 혹사하지 말라. 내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 라고 외쳤습니다. 근처에 있는 국립의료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으나 이미 엉덩이를 제외한 전신에 3도 중화상을 입은 상태인데다 병원 측에서도 환자가 돈이 없다는 이유로 기본적인 응급치료 이외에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명동 성모병원으로 옮겨져 어머니 이소선 여사에게 어머니, 내가 못다 이룬 일 어머니가 이뤄주세요 라는 말을 남기고 당일 밤 10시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나이가 어리고 배운 것은 없지만 그들도 사람, 즉 인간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생각할 줄 알고, 좋은 것을 보면 좋아할 줄 알고, 즐거운 것을 보면 웃을 줄 아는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의 영장, 즉 인간입니다. 다 같은 인간인데 어찌하여 비난자는 부한자의 노예가 되어야 합니까? 왜 비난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안식일을 지킬 권리가 없습니까? 종교는 만인이 다 평등합니다. 법률도 만인이 다 평등합니다. 왜 가장 청순하고 때묻지 않은 어린 소녀들이 때묻고 더러운 부한자의 거름이 되어야 합니까? 사회의 현실입니까? 빈부의 법칙입니까? 인간의 생명은 고귀한 것입니다. 부한자의 생명처럼 약자의 생명도 고귀합니다. 1970년 소설 초고 중. 그의 죽음에 한국 사회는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정치적 의미에서의 민주화만을 염두던 대학생과 지식인들은 비참한 노동자들의 현실에 충격을 받았고, 이때부터 노동자, 도시 빈민 등의 삶의 문제에 대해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이들 중 일부는 야학을 만들어 노동자들을 교육시키고 권리의식을 고취시키는 활동을 하거나 공단에 직접 취업해 노동조합을 조직하려는 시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노동자들 스스로도 열악한 노동 환경을 벗어나고자 자주적으로 노조를 세우려는 노력을 하였고, 이에 따라 70년대 중에 청계 피복 노조 이외에도 동일 방직, 콘트롤 데이터, 반도 상사, 원풍 모방, YH무역 등 많은 사업장에서 노동조합이 세워졌습니다.
이렇게 70년대 세워진 민주노조는 대부분 공단 지역의 영세 노동 집약적 사업장 위주로 세워졌으며 남성에 비해 불안정한 위치에 있었던 여성 노동자들이 중심이 되어 활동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1987년 6월 항쟁의 영향으로 87년 7, 8, 9월 노동자 대투쟁이 일어나 현대그룹, 대우그룹 등 대기업 남성 노동자 중심의 사업장에서 노조가 대거 세워지기 전까지 한국 노동운동의 주도적인 흐름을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1부에서는 전태일 열사의 생애와 그의 죽음이 가져온 한국 사회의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전태일 열사의 죽음 이후 박정희 전 대통령은 긴급조치 등을 내리며 개인의 권리와 개성을 짓밟는 일을 자행한 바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점 때문에 전태일이라는 한 아름다운 청년의 죽음은 한국 사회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했다는 한계를 가졌다고 비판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 청년이 우리 사회에 던져준 메시지 그 자체만으로 가치가 있는 것 아닐까요? 개인의 개성과 특징들은 몰살되고 인간이 물질로 전락해버린 산업화의 어두운 면을 변화시키고자 했던 전태일. 이 사회의 정의를 위해 뜨거운 불꽃이 되기를 서슴지 않았던 그의 시간을 기억하겠습니다.
HUBS.